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든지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삼 절 주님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
아, 오늘 여호와의 절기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이제 명절이니까 우리 한국에는 뭐 추석도 있고 설도 있고 이런 명절이 있는데 성경에 나타난 히브리인들의 절기는 어떤 것이 있는 것도 또 보기도 하고, 어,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와 연결되어 있으니까 어, 오늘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사시죠. 우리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너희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라. 여기 보면 여호와의 절기라고 해놨죠. 여호와의, 특별히 여호와의 절기들 이렇게 해놨잖아요. 이게 왜냐하면 성경은 있는 모든 그 이스라엘 사람들의 절기는 하나님이 만든 거예요. 사람이 만든 게 아니에요. 그래서 세상에 있는 모든 우리나라도 뭐 예를 들어서 뭐 절기들 있잖아요. 사람이 만들었잖아요. 특별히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여호와의 절기래. 그게 다른 점이에요. 자, 볼게요. 여호와의 일곱 절기. 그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어서 하나님이 그때 가장 강조했던 절기가 일곱 절기가 있어요. 이것을 여호와의 일곱 절기라고 그러는데요. 첫 번째 유월절. 유월절은 어떤 절기냐면은요, 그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온 날을 기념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로 말하면 광복절 있잖아요. 해방된 날. 그런 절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무교절이 있고요. 무교절은 바로 연결되는데, 어, 누룩 없는, 그 누룩을 넣지 않고 만들어서 먹어요. 그 떡을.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먹는 떡 있지요. 뭐 우리는 조그마한 손바닥 많은 건 줄 아는데 안 그래요. 지름이 육십 센티미터예요. 지름이. 그러니까 동그라면 요 끝에부터 끝에까지 육십 센티미터라 이게 좌우가. 그러면은 육십 센티미터 같으면 뭐 굉장히 큰 거예요. 피자도 그만큼 큰 거 잘 없다고. 근데 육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같으면 뭐 굉장히 큰 거예요, 그게. 그걸 이렇게 뚝뚝뚝 찢어가지고 거기다 꿀에다가 식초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저어가지고 발라 찍어서 먹고 그렇게 한다고. 굉장히 큰 거예요. 그런데 이 그 초실절은 어 처음 열매를 맺었을 때, 여러, 그 추수했을 때 열매를. 그 초실절은 대부분요, 보리 추수와 연결되어 있어요. 그 맥추절 그때. 그래서 이 초실절 하나님 앞에 이제 초실절을 특별히 지킵니다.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거예요. 근데 오순절은 전에 한번 이야기했죠. 모세가 구약에서 십계명을 받은 날이잖아요. 구약에서는. 오순절은 모세가 십계명을 산에서 하나님께 받은 날이라. 그날이 바로 오순절이었는데 신약에 와서는 오순절이 뭐, 뭐, 뭐가 내려왔습니까? 성령이 강림하신 날인 거예요. 그 과거 오순절 날은 모세가 십계명을 받았던 날, 아주 새로운 출발이었어요. 그 십계명으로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게 규, 모든 율례와 규례를 삼고 십계명을 지키며 살아야 되는 거라. 근데 이제는 누가 오순절 성령이 임함으로, 강림함으로 이제 성령의 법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야. 이제는 시대가 바뀌, 새로운 시대를 여는 거예요. 나팔절은 신년, 이스라엘 사람들의 신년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의 신년은 여러분 알아야 될, 알아야 될 게 칠월 달이 이스라엘 달력으로 보면 칠월 달이 새로운 신년이에요. 우리는 일월 달이죠. 이스라엘은 달라. 이스라엘은 칠월 달. 그럼 우리 달력으로 몇 월 달이에요? 시월 달이에요. 그때부터 가을이죠. 그때부터가 이스라엘의 신년이 시작됩니다. 그때 나팔을 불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나팔절. 지금 오늘 간단간단하게 설명하는 거예요. 대속죄일은 일 년에 한 번씩 제사장이 이스라엘 모든 죄를 속죄하기에 들어가는 날이죠. 그 다음에 초막절은 뭡니까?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광야에서 살, 광야에서 사십 년 돌아다닐 때에 어떻게 한다? 나무 같은 거 잘라와가지고 이렇게 집을 만들어 그 생활했거든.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초막절을 하는 거야. 초막절은 지금도 이스라엘 가면은요, 어, 지켜요. 근데 광야에 나가고 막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집 앞에다가 나무 꺾고 오다가 이래 지가 하룻밤 자고 그런데, 초막절에. 여호와 일곱 절기 얘기하더라고. 그 이걸 다 이스라엘 사람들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절기예요. 한번 볼게요. 이스라엘 민족 절기의 특징이 있는데요. 이스라엘 민족의 절기는 하나님이 직접 제정했어요. 이건 하나님이 직접 정한 거예요. 사람이 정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방인들의 절기하고 틀린 점이 바로 이거예요. 직접 제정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일곱 절기는. 그리고 사건과 절기의 순서가 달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봐요. 우리는 절, 사건이 일어나고 절기를 정하잖아요. 맞잖아요. 예를 들어서 팔월 십오일 날 광복절 왜 제정됐습니까? 그날 일본이 망하면서 우리가 해방됐잖아요. 그, 그 이후에 사람들이 팔월 십오일 날 광복절을 정하자 해서 정한 거예요.
삼일절은 그때 만세운동 사건이 일어나가지고 후세 사람들이 그럼 삼일절을 제정을 한 거예요. 다 그렇게 인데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 민족의 절기는 그게 아니에요. 사건과 절기의 숫자가 달라요. 하나님이 먼저 절기를 정해놓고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반대요, 반대. 그걸 꼭 알아야 돼. 하나님 먼저 만들어 놓고 사건이 일어난다니까. 그래서 절기가 먼저 제정되고요. 절기에 맞추어서 사건이 발생됐어요. 반대요. 세상에 있는 절기하고요, 각 민족의 절기하고 이스라엘의 절기는 반대입니다. 반대. 특별히 한번 볼까요? 출애굽기 보면 나와요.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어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뭐냐면은 출애굽할 때에 그날 저녁에 이제 나갑니다. 나가는데 허리에 띠를 뜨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짚고 급히 먹어라. 빨리 먹어라 이거야. 먹고 이제 먹어야 나갈 수 있잖아. 이제 여행해야 되는데. 그래서 여호와의 유월절 가나안으로 가야 되는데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그렇게 해놨죠. 유월절이라. 그래 놓고 그날 애굽에서 나갑니다. 그날이 유월절이에요. 하나님 먼저 이야기해 놓고 요 말 나오고 십 장에 요 말 나오고 뒤에 보면 이제 애굽에서 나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날을 갖다가 먼저 만들어 놨다니까. 이렇게 하라는 거야. 그래서 성경이 틀립니다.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키지라. 대대로 지켜야 돼. 유월절은. 그래서 이스라엘의 절기 중에 가장 큰 절기라 하나 꽂아라, 꼽아보라 이렇게 하면은 유월절. 애굽에서 나온 날, 해방된 날이죠. 자, 절기의 뜻을 볼까요? 절기를 가르친 히브리어는 두 개가 있어요. 두 개. 첫 번째는 하그라 그래요. 하그. 뜻이요. 축제, 모임, 순례절기, 춤춘다, 순환하다 이런 뜻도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축제니까 뭡니까? 춤추겠죠. 그래서 춤춘다는 뜻도 있어요. 그리고 이 순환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이게 뭡니까? 일 년마다 한 번씩 돌아오고 계속 돌아오면서 순환하는 거야. 알겠죠? 그 다음에 순례절기. 디아스포라도 다른 나라에 있던 이방인들이, 아, 이 유대인들이 흩어져 있다가 이 절기가 되면 자기 나라에 돌아오는 거야. 이 순례길을 행하는 순례절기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게 하그라 그럽니다. 절기는 명절과 축제의 기본 요소인 춤춘다는 단어가 사용됐어요. 그게 우리가 이스라엘 절기라면 축제, 이스라엘은 절기를 한번 지키면 우리나라 같이 하루 지나가는 게 아니고 보통 한 평균적으로 한 일 회씩이에요. 일 회. 칠 일 동안 한다고. 칠 일 동안 하면 막 음식도 먹고 춤도 추고 절기를 아주 즐겁게 지낸다니까. 그래서 춤춘다는 뜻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게 하그입니다. 한번 볼까요? 하나 더 있어요. 절기에는 모에드란 말도 쓰는데요. 모에드란 말은 정한 때, 계절, 그리고 절기 이런 뜻입니다. 계절이라는 말이.
그 다음에 특별하게 정해진 시간, 그런 뜻이에요. 특별하게. 왜? 특별하게 정해진 시간이잖아요. 절기들이, 우리도 명절인 건 특별하게 정해진 거잖아요. 특별하게 정해진 날이라니까, 이, 이 절기가. 그래서 이 날에 모인다 해서 모이다라는 뜻도 있어요. 이거는 어근에서 나왔는데 모이다는 뜻이죠. 그 특별히 정해진 시간이에요. 이 모에드가. 그리고 특별한 목적과 계획 가운데 정해진 시간을 의미해요. 하나님이 특별한 목적 가지고 계획 가운데 정해진 시간을 딱 정해놓은 거예요. 그 절기를. 그래 이 날을 다 예루살렘으로 와서 모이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전으로 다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요? 하그가 하나 있고요. 축제라는 뜻도 하나 있고요. 또 뭐라고요? 모에드, 특별하게 정해진 시간. 이런 두 가지의 뜻이 있다는 걸 알면 좋습니다. 절기의 탄생이 어떻게 했냐면, 그럼 언제 탄생했느냐, 절기가. 볼게요. 천지 창조의 넷째 날에 만들어졌어요. 천지 창조의 넷째 날에 만들어졌는데요. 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에 궁창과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는 이루게 하라. 여기 보면은 넷째 날에 하나님이 해, 달, 별을 만들거든요. 만들면서 어, 계절과 날과 해를, 해는 이루게 하라. 계절이란 말이 나와요. 이 계절이라는 말이 바로 모에드예요. 모에드. 아까 절기란 말 있죠. 그 모에드입니다. 계절이라는 말이. 모에드. 하나님이 넷째 날에, 넷째 날에 이 절기를 만드셨어요. 벌써. 계절이란 말이 모에드, 절기라는 뜻이라니까. 그래서 넷째 날에, 천지창조의 넷째 날에 벌써 만든 거야. 딱 만들어 놓고 이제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절기는 기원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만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절기에 맞추어 구속사를 진행합니다. 절기에 맞춰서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그 절기 있죠. 맞춰서 다 절기에 맞춰서 구속사를 진행하십니다. 그 절기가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구속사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절기가 넷째 날에 만들어졌다는 걸 알아야 된다. 해와 달과 별이 이 절기에 맞춰서 돌아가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날짜가 그래서 돌아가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이 이때도 절기가 만들어질 때에 절기를 맞출 때 양력으로 하겠습니까? 음력으로 하겠습니까? 절기를 맞출 때에 음력이라니까. 이스라엘도 음력이에요. 우리나라 같이 음력으로 맞춥니다. 우리나라가 추석이나 설은 양력으로 안 맞추잖아요. 음력으로 맞추. 이스라엘도 음력에 맞춰서 절기를 선포합니다. 공포를 해요. 나팔절 같은 것도 그렇게 공포를 합니다. 그래서 음력에 맞춰서 하기 때문에 다르다는 걸 꼭 아셔야 돼요.
달을 보고요. 달을 보고. 창세기 일 장 십사 절 했고요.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와 절기라 했는데요. 일곱 절기는 예수 그리스도와 관계가 있어요. 구속사와 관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절기 안에는 하나님의 구속과 프로그램이 암호화되어 있는데요. 예수님은 절기에 맞춰 공생애 사역을 시작했는데요. 이건 구절을 보면서 하겠습니다. 일곱 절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가 있어요. 자, 볼게요. 관계가 있습니다. 유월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이때 왜 죽음입니까? 유월절 어린 양이라 그러죠. 일대에 나오기 전에 어린 양을 잡아가지고 피를 문설주에 발랐어요. 그래서 그날 장자를 다 죽여버리는데, 하나님이 장자를 다 죽여버리는데 피를 바른 집은 지나갔어요. 죽음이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피를 다 바르게 했어요. 문설주에. 피를 다. 그 죽음이 다 지나가는 거예요. 이 어린 양의 피를 발랐다는 건 뭡니까? 바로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상징하는 거예요. 유월절은. 그 다음에 무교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 누룩 없는 거, 누룩 없이 만들어야 된다. 이거라. 빵을. 그 떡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 초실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예수님이 초실절날 부활하시거든. 첫열매. 오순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으로 오셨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다시 오신 거예요. 나팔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예수 그리스도가 성경에 보면 천사장의 나팔과 그런다고 재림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대속죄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구속, 구속. 초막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으로 이제 상징을 합니다. 다 예수 그리스도 연결되어 있다는 거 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보면 절기 안에는 하나님의 구속과 프로그램이 암호되어 있죠. 요거보다 요거 먼저 볼게요. 예수님은 절기에 맞춰 공생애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이 땅에 와갖고 사역을 시작할 때 전부 절기에 맞춰서 돌아가요. 자, 볼까요? 자, 이거 뭐예요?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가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이 명절이란 게 헬라어로 헤오르테인데 뜻은 명절 축제일이에요. 그러면 절기란 이야기죠. 그죠? 나는 명절에 절기에, 너희는 절기에 올라가라. 그래. 내 때가 할 때, 이 때 있죠, 때. 때가 원어로 들어가면 또 절기란 그런 뜻도 있습니다. 다른 뜻도 있는데 절기라는 뜻도 있어요. 아직 내 때가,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했대. 절기에 맞춰서 하나, 예수님이 다 공생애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절기에 맞춰서. 여러분 있잖아요. 예수님이 뭐 예루살렘에 올라가고 호산나 그 뭐 사람들이 막 부르짖고 하고 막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러고 여러분들이 저기 있지 않습니까? 왜 사마리아에 올라갈 때나 또 심지어는 니고데모를 만나는 그런 날도 있죠. 전부 다 그 예수님이 절기에 맞춰서 다 했습니다. 요한복음을 자세히 살펴보면 다 나와요.
예수님 무조건 막 아무데나 아무 때나 아무 날이나 막 올라가고 누구 만나고 그런 게 아니라니까. 그 절기에 맞춰서 합니다. 니고데모에게 거듭나는 이야기를 할 때 있죠. 그때가 예수님 그때가 유월절이었어. 성경 보면 나와. 다 그 때에 맞춰서 진행을 하신다니까. 우리는 성경 읽을 때 그걸 잘 몰라. 막 지나가서 그래요. 근데 예수님이 뭐 예루살렘에 올라가고 나귀 타고 올라가고 니고데모를 만나고 사마리아를 가, 지나가고 이런 것들이요. 전부 다 절기에 맞춰서 탁탁탁탁 그렇게 합니다. 그 여러분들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사마리아를 지나갈 때 있잖아요. 그 여인과 만날 때 그때가 언제요? 오순절이거든. 그때가. 그 맞춰서 탁 해요. 사마리아의 새로운 시대가 왔다는 걸 알리는 거예요. 말하자면. 다 맞춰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맞춰서 하지 뭐 그냥 뭐 예수님이 뭐 아무 때나 대놓고 뭐 올라가고 뭐 아니다. 아닙니다. 내 때가 차지 못해. 예수님이고 너희는 먼저 올라가라 해놓고 예수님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때에 맞춰서 다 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예수님은 절기에 맞춰서 공생사역을 했습니다. 그 자세한 건 나중에 탐 더 해야 돼요. 또 절기 안에는 하나님의 구속과 프로그램이 암호화되어 있습니다. 절기 안에는 그게 다 암호로 되어 있어요. 비밀이 그 안에 들어있다니까. 볼까요? 이거 보면 이제 알 수 있어요. 잘 그렸죠? 잘 그렸는데, 어, 이거 보시면요. 자, 볼게요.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이잖아요. 그럼 유월절이 언제냐? 사월 십사일이 유월절이에요. 자, 보시면은, 아, 여기 다시 이야기할게요. 보시면, 요러, 요때가 우리 달력으로 사월 십사일이에요. 아시겠죠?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입니다. 자, 이제 이렇게 돌아가는데요. 쭉 돌아가는데, 유월절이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두 번째가 뭡니까? 초실절이죠. 초실절. 유월절 이후 첫 번째 주일이 그날 부활하셨다고, 예수님이. 그 다음에 무교절이 세 번째 무교절이에요. 세 번째 무교절. 십오일에서 이십일이고 무교절이거든요. 그 다음에 우리 달력으로 보면 유월달이 오순절이에요. 초실절에서 오십 일째 되는 날. 이날이 유월절 오순절이에요. 그러면 쭉 지나가갖고 나팔절이 언제입니까? 요때 요때 시월 일일이 나팔절이에요. 신년이 시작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때 시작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 한번 보세요. 이스라엘하고 우리하고 다른 점이 뭡니까? 다른 점이. 우리는 해가 뜨면 열두 시, 열두 시 시작되면은 하루가 넘어가죠. 하루가 넘어가잖아요. 근데 이스라엘은 아니에요. 이스라엘은 해가 지면은 하루가 끝나면서 하루가 시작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다음 날이 시작.
어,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 해가 질 때, 해 지는 걸 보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하고 틀, 틀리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기에 맞춰서 하는데, 현대에 맞춰서 하는데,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걸 보면은 예수님의 공생애 스케줄은 절기에 맞춰서 이루어졌다 했죠.
그런데 이거 한번 보세요. 십자가의 죽으심부터 심판까지의 구속사 프로그램은 이미 이루어진 것도 있고 이루어지지 않은 것도 있다. 자, 볼게요. 유월절부터 오순절까지의 사건은 이루어졌고 이제 우리는 나팔절에 가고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볼게요. 자, 보세요. 유월절, 유월절. 자, 애굽에서 나온 게 벌써 유월절이 지나갔습니까? 안 지나갔습니까? 이루어졌죠? 이루어졌잖아요. 지나갔죠? 초실절은 예수님 부활하심으로 지나갔죠? 그 다음에 무교절도 지나가고, 그죠? 근데 오순절날 성령 강림회가 지나갔습니까? 안 지나갔습니까? 지나갔죠? 그럼 오순절까지 딱 지나고 나서 여기서부터 나팔절 요 사이까지가 뭡니까? 지금의 교회 시대, 구원받는 교회 시대, 교회 시대. 여기서까지가 길지요? 길잖아요. 교회 시대, 구원받는 시, 시간이에요, 이 시간이. 아시겠죠? 구원받는 시간이고. 나팔절날 딱 되면 이날, 우리, 이때에 우리가 휴거된다고 보시면 돼요. 마지막 날에 천사장의 나팔과 나팔을 분다고. 나팔을 보면 새로운, 연, 새로운 연도가 시작되는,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천국 가면 새로운 우리의 삶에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 대부분 나팔절을 기준으로 합니다. 예수님의 그 재림을 그때 보는 거예요. 그 오순절까지는 다 지나갔죠. 이제 우리는 나팔절 향해서 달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여기 보면 뭡니까? 나팔절 향해 가고 있는 거예요. 오순절까지 사건은 다 이루어졌어요. 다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남은 건 뭐예요? 나팔절을 향해서 우리 가고 있는 거예요. 이제 휴거될 날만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휴거될 날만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심판 때까지 구속사 프로그램이 이루어진 것도 이루어지지 않은 것도 있다 했는데, 이루어진 거는 여기까지 이루어졌고 오순절까지 이루어졌고 강림했으니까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게 나팔절 해서 이제 요거 여기까지 이제 하나님의 심판까지 이루어지지 않은 거예요. 아시겠죠? 이루어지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나팔절 향해서 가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 이제는 나팔절 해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까지 이루어졌으면 뭡니까? 나머지도 이루어집니까? 안 이루어집니까? 반드시 이루어진다니까. 어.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종말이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종말이라고 하니까 말세 뭐 종말 이렇게 하니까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있어. 나중에 칠년 환란 들어가면 종말이다. 아니에요. 그렇게 종말을 보시면 안 됩니다. 종말은 이 마지막 때는, 예? 예수님이 오셨을 때부터 벌써 마지막은 시작된 거야. 아시죠? 시작된 거야. 그때부터 시작된 거야. 지금 계속 그냥 이 마지막 때예요. 마지막 때. 지금 마지막 때예요. 마지막 때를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종말은 말을 꼭 칠년 환란에 넣지 말았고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거예요. 이때 나팔을 불면서 새로운 해가 시작되지, 이제 천사장의 호령과 나팔 소리가 나면은 우리가 휴거 되겠죠. 아, 우리 이제 우리 이때가 이때까지 이루어졌으니까 이제 이때까지가 지금 달려가고 있으니까 반드시 저날도 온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반드시 순환하기 때문에 이날은 반드시 와요. 휴거된 날. 우리 예수님 앞에 갈 날은 반드시 옵니다. 우리가 그때 반드시 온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마지막 때를 살고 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사실은. 지금은 교회 시대죠. 지금 많은 자들이 구원받아야 돼요. 우리가 주위 사람들 많이 구, 예수님 앞으로 인도하고 전도해야 돼. 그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의 그 유월절 오순절까지의 사건이 이루어졌고 이제 우리는 나팔절을 해가고 있다는 걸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이 이스라엘의 절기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이 어, 오셨고 또 언제 오시려는 것도 대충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날은 아무도 모르는데 이 절기를 통해서 우리가 어, 예수님이 그 암호된 프로그램을 어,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언제 오신다 그걸 딱 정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이걸 보면 아 우리가 대충 아 언제 오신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볼게요. 그러면요. 자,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십사 절 읽어봅시다. 시작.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보세요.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아까 내가 잘못 읽었네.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한대, 예수님이. 예, 그게 나팔절을 자꾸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나팔 소리가 나면서 새로운 신년이 시작되니까. 그 다음에 이거요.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래야 우리 항상 주와 함께 있으라. 그날 휴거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나팔절만, 나팔절을 기다려, 휴거를 기다리고 있지, 나팔절이 향해서 가고 있는데 그날이 되면, 어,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오실 날이 아마, 어, 이 시계를 봤을 때, 시계를 봤을 때 아마 이때쯤이 될지 않을까. 그래서 왜, 그건 이건 이제 추측 많은 거예요. 정하면 이제 이단 되는 거야. 이단들이 옛날에 보면 왜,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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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월 이십팔일 날 뭐 재림한다 그래갖고 난리가 나고 그랬잖아요. 그 시월 달을 왜 기준으로 잡고 두냐면 나팔절에 신년이 시작되거든. 그래서 아까 하나님의 나팔 소리라고 그러잖아요. 그 때문에 자꾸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날짜를 정하면은 정말 잘못된 거예요. 이단 되는 거예요, 그냥. 자, 우리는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우리가 마지막 때에 영과 혼과 몸이 예수께서 강림하실 때, 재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돼야 돼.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재림하실 때 휴거될 수 있는 거예요. 구원받을 수 있는 거라. 흠없게라는 원어의 뜻은 뭔지 아세요? 이거예요.
첫째, 책망할 것이 없는. 책망할 것이 없대, 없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비난받을 것이 없는 그런 뜻도 있어요. 아시겠죠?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결백한 그런 뜻이었습니다. 결백한. 결백한 게 뭐예요? 나는 결백하다 그러면 아무 죄가 없는 거예요. 그럼 우리 주님 올 때는, 주님 우리 재림하실 때는 흠없게 보존돼야 돼. 이 홍, 영과 혼과 육이. 그게 뭐야? 흠없게. 책망할 것이 없어야 되고, 비난받을 것이 없어야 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죄가 있으면 안 돼. 결백해야 돼. 거룩하고 깨끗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우리 영과 혼과 몸이. 예. 그래 돼야지 그래. 하나님 딱 보니까 야, 죄가 있어. 보니까 책망할 것이 많아. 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렇게 흠없게 하는 말은 바로 그 말인 걸 꼭 기억해야 됩니다. 결백한 거룩한 모습으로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구원받죠. 화평과 거룩함 쫓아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히브리서 나오죠. 이 거룩한 모습, 그 모습으로 보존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휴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정리를 해보면, 자, 이제 예수님 오실 다 됐는데, 자, 앞에 건 다 이루어졌다 했죠. 오순절까지. 이제 우리는 나팔절을 향해 가고 있고, 언젠가 우리가 어느 날에 휴거될지는 모르겠는데, 반드시 지금 휴거될 날이 우리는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이 마지막 때를 향하고 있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예를 들어 한 이 정도 있다 생각합시다. 이 정도. 이 정도. 초대교회 이 정도 있으면 아직 시간이 더 있어야 돼. 더 있어야 돼. 근데 우리는 벌써 이천 년이 더 넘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언제 재림하실지 모르겠지만 항상 우리가 깨어서 준비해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 예수님 그러잖아요. 깨어있어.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깨어있어. 그날 예수님 오실 그날만 우리가 기다리면서 어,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복음을 전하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옛 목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